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 오늘 새벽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오늘 본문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으로 망령된 자 에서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의 일 세대 아브라함과 사라가 모두 죽고 난 이후 그의 아들 이삭이 리브가와 결혼하여 아이를 낳아 기르는 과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아내 리브가를 사십 세에 맞이하여 이십 년 동안 아이를 갖지 못해 이삭이 여호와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의 부모였던 아브라함도 아이가 없어 힘들어할 때 하나님께서 칠십오 세 때 나타나셔서 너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겠다가 약속하신 후 이십오 년 만에 백 세 때 약속의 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본인도 하나님의 은혜로 어렵고 힘들게 하나님의 기적으로 태어났기에 결혼하여 이십 년 동안 아이가 없는 상황에서 부모님의 모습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간구한 것입니다. 그 간구하는 기간이 이십 년 세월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할아버지, 할머니라는 말을 듣지 못한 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간구의 시간이 흐른 뒤 하나님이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아내 리브가가 쌍둥이를 임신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쌍둥이가 태중에서부터 서로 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하나님께 왜 싸우는지 여쭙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기한이 차서 쌍둥이가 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형 에서는 피부가 붉고 털이 많은 상태에서 태어나 익숙한 사냥꾼으로서 들사람으로 장성했고, 반면에 동생 야곱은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태어나 장막에 거주하며 조용한 사람으로 성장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조용한 사람이라는 단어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조용한이란 단어의 히브리어 원어는 탐이라고 하는데 이 말 속에는 온전한, 순전한, 올바른, 책망할 데가 없는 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단어가 사용된 곳이 있는데 바로 의인 욥을 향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그것도 여러 번 반복하신 단어죠. 욥이라는 인물에게 수식어처럼 따라다니는 말은 온, 정, 경, 악입니다. 즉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는 것이죠. 여기서 온전하다는 말이 야곱에게 사용된 탐이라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 야곱은 욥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큼 건전하고 착실한 사람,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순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야곱은 그 이름의 의미처럼 속이는 자, 빼앗는 자와 같이 부정적인 의미로만 인식되어 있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로 그렇게 각인되어 있지요. 그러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리고 조용한이란 단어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야곱이라는 인물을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리브가의 태중에서부터 왜 야곱을 택하셨는지 이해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야곱처럼 조용한 사람, 영적으로 깨끗하고 순결한 사람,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 힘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순결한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는 야곱과는 달리 형 에서는 본문 삼십사 절에서 보는 바와 같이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길 정도로 하나님 보시기에 불완전한 사람으로 장성합니다. 가볍게 여기다 라는 단어가 예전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경홀히 여기다 라고 사용되었습니다. 그 단어의 히브리 원어는 빠자라고 하는데 멸시하다, 비웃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죠. 즉 에서는 장자의 명분에 대해 전혀 가치를 부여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것을 멸시하고 비웃을 정도로 하찮게 여겼다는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에서는 자신의 배고픈 육신의 만족을 위해 장자의 명분을 떡과 팥죽으로 바꿔버리고 만 것입니다. 에서의 이런 행동은 단순히 어리석고 못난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아브라함과 이삭의 뒤를 잇는 믿음의 계보의 장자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권위를 멸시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가볍게 여기는 큰 죄악인 것이죠. 그래서 그 모습을 수천 년이 지난 후 신약성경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에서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여기서 망령되다라는 표현은 신성하지 않는 세속적인, 모독적인, 불경스러운 이란 의미입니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말하자면 망령되다라는 그 표현은 하나님 없이 사는 삶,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을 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 에서는 하나님 없이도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자신의 육신의 소욕, 육체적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 믿음의 계보를 잇는 영적 유산을 모독하는 행위를 한 것입니다. 너무나 소중한 영적인 축복을 한 그릇의 음식과 교환해버리는 매우 어리석은 행동을 한 것이죠. 한마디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동과 말을 한 것입니다. 이런 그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다라고 선언하신 것이죠. 또한 신약으로 넘어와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구 장에서 말라기의 말씀을 인용하며 약속의 자녀로서 믿음의 계보를 잇는 야곱을 통해 이스라엘 역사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에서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육체적 소욕을 죽이고 영적인 특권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믿음의 계보를 잇는 영적 축복을 세상의 세속적인 것들과 바꿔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영원한 생명을 위해 썩어 없어질 육체적 유익과 만족을 과감하게 포기해야 합니다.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잠언 이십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잠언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인은 현실의 쾌락과 만족에 매몰되어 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미래와 장래에 끊어지지 않는 소망 가운데 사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눈앞의 유익을 위해 다가올 미래와 소망을 버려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연동의 성도 여러분, 한순간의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떡과 팥죽에 소중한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는 거룩한 것을 세상적인 것과 바꾸는 자, 곧 썩어질 육체의 만족을 위하여 거룩하고 영원한 생명 하나님 나라를 포기하는 어리석은 자의 전형적인 예가 되는 인물입니다. 우리는 결코 그러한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썩어 없어질 육체적 소욕을 제어하고 가장 가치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라면 세상의 다른 모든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다스림 아래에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당신의 임재로 깊이 있게 나아가오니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 우리의 모든 아픔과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이끄시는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 죄악으로 어지럽고 혼돈스러운 세상 속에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고 함께 하시며 지치고 힘들 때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현실에서 부딪히는 원치 않는 사고와 질병의 위협, 물질과 관계의 어려움, 직장과 사업장, 가정의 재정적 어려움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부담스럽게 하며 멀어지게 합니다. 또한 악한 사단이 그 가운데 끼어 불평과 원망을 하게 하고 의심과 낙심으로 우리 마음을 상하게 하고 영혼을 시들게 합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발하지 못하고 육신에 속한 변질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사오니 말씀의 칼과 성령의 불로 오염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다시 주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 회복을 위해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 죄악으로 달려가던 사람들과 세상의 삶에 지친 이들이 위로와 치유를 받고 오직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 세상이 감당 못할 믿음의 강한 군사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러한 연동교회 사역을 위해 김주용 위임 목사님을 택하시고 부르셨사오니 목사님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옵소서.
목사님과 함께 동역하는 부교역자들과 모든 평신도 지도자들에게도 풍성한 은혜와 순종의 영을 허락하사 오롯이 교회의 영광을 위해 충성된 종들 되게 하옵소서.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주님을 느끼기 좋은 계절입니다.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고 묵상하게 하시고 정신 차리고 기도로 깨어있게 하시고 주님 몸된 교회 위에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자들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또한 기도합니다. 특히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대학 입학 수시시험과 정시시험을 앞두고 두려움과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는 고삼 수험생들과 재수하고 있는 자녀들이 있사오니 스스로 기도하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달려가도록 강한 정신력과 지식과 지혜의 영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또한 졸업과 입학, 군대와 유학, 취업과 결혼, 자녀 출산과 양육의 문제를 놓고 고민하는 자녀들도 붙들어 주시고 실패하여 낙심하지 않고 다시 시작하고 도전하여 마침내 승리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의 중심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린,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주여, 우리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으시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한없는 주님의 은혜
우리를 붙드셨습니다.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주님, 우리는 실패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인도하셔서 주님의 뜻을 따르며 우리의 삶이 주님의